안녕하세요, 나이수입니다. 상승했고요. 코스닥 영 점 일 내렸고, 미국장 잘 가던데 한국장 잘 가지도 않네요. 월요일날 미선물지수는 현재 보니까 힘은 없습니다. 냉방병 때문에 아, 몸이 안 좋아가지고 한 삼, 사 일 고생했습니다. 자, 오늘 볼 거는 어, 연기금이 일억 이상 매수했고 시총 삼백이 이하 중에서 재무 괜찮은 거, 그리고 이 연속 매수했다라고 보여지는 거, 그렇게 여섯 종목이랑 그 다음에 외인들이 삼억 이상 매수한 거, 조건은 뭐 방금 삼백, 시총 삼백이 이하 중에서 그렇게 봤고요. 어, 그 다음에 제가 판단해서 파, 차트가 조금 계속 하락을 했다가 자 이제 살짝 반등을 올라오는 종류들, 음, 그렇게 한번 봤고요. 어, 마지막에 얘기한 이 차트가 이쁘다가 살짝 올라왔다 반등 요런 종류들은 어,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어, 그런 종목들은 그렇게 재무를 크게 따지지 않았어요. 일단 재무 다 따지면 그런 차트가 거의 없거든요. 자, 그렇게 해서 보아보니 어, 내일자 관심 종목으로 옥석을 가려보겠습니다. 음, 속도를 좀 빨리 내서 보도록 하죠. 위에 제일 먼저 여섯 개가 연기금이 매수한 그런 종목입니다. 하나씩 보면서 연기금 얘기 나올 겁니다. 자, 롯데제과가 연기금 이렇게 두 번 매수 들어왔죠. 그리고 전체적으로 싹 보면 그냥 느낌상으로 아, 최근에 기관이 조금 들어왔네, 외인도 조금 들어왔네, 예, 그 정도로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오늘 하락하고 이 상태면 조금 더 <laughs> 하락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보여지는데요. 일단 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놔뒀다가 두 번째 정리할 때 빼든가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성디에스, 어, 예, 반도체 쪽이고요. 최근에 뭐 한참 올라왔네요. 올라왔다가 연기금이 오늘 좀 많이 들어오고, 그리고 전체 수급을 보면 기관들이 좀 들어오고 외인도 좀 수급이 좀 들어왔다, 그렇게 보이시네요. 그러니 당연히 이렇게 올라왔죠. 자, 여기서는 제외하겠습니다.
미래에셋벤처투자 최근에 좀 이렇게 세게 들어왔네요. 연기금도 들어오고 외인도 들어오고, 이런 경우는 한 번 더 들어가 볼 만한데 오늘 너무 많이 올라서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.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좀 더 간다라고 보여지고요. 일단 놔두겠습니다. 자, 신세계 아이엔씨, 뭐 신세계에서 분사된 거고요. 아이티 사업입니다. 어, 시스템 통합 구축 뭐 그런 쪽이고, 지금 외인들이 쪼르륵 들어왔고 분할 분할 들어왔고 연기금도 많이 안 들어왔죠. 조금 들어왔고, 이 정도면 수급 괜찮은 거죠. 최근에 최근 수급, 괜-, 수급 괜찮다. 그래서 여기서 들어갈 만하죠. 놔두겠습니다. 자, 뉴트리, 여러분들이 잘 아는 뉴트리, 어, 계속 빠졌네. 아, 이 경우가 좀 고민되죠. 백이십일 선을 지켜주느냐 마느냐. 놔두겠습니다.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수급도 뭐 딱 들어오기 시작한 시점. 자, 풍산홀딩스. 풍산홀딩스도 계속 가는 분위기로 보여지거든요. 일단. 그래서, 어, 요것도 나도 일단 살려두겠습니다. 어, 원익큐엔씨. 지금 수급 봐서는 기관이 오늘 세게 들어왔어. 훅 좀 올라갔죠. 이 상태인데, 아, 여기서 뭐 조금 더 갔다가 또 빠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. 일단 고점 찍었네. 제외하겠습니다. 골패션, 우리 쭉쭉 떨어지다가 요 한번 튈 때 눈에 한번 띄었던 거죠. 어, 일단 수급이 오늘 외인이 좀 세게 들어왔네요. 세게 들어오면 이게 좀 봉이 좀 짧아져 줘야 되는데 아직 떨어지는 가속도가 붙은 모양으로 조금 떨어졌어요. 그래서 이런 봉 형태가 좀 돼야 이 가속도가 좀 줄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빼겠습니다. 어, 여기까지 풍산홀딩스 여기서 여기까지가 연기금 매수, 여기서부터는 외인들 매수입니다. 여기서부터 대충 여기까지 외인들, 어, 외인들이 삼억 이상 매수했고 삼백 이하 중에 연속 두 번 매수한 거 기준입니다. 돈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 어, <clears throat> 수급을 보는 거죠. 바디텍메드 이 차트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쭉쭉쭉쭉 빠졌다가 톡 튀어오른다. 자, 외인기관 양수급 들어왔습니다. 당연히 올라가지. 이런 거는 저는 더 간다고 보고 일단 분할로 접근 놔둡니다. 자, 다날. 다날이 어, 양수급 들어왔다가 기관은 좀 팔고 외인이 조금 들어오고요. 약간 애매한 순간. 자, 일단 거래량 한번 터지고 어, 요거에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되겠네요. 그쵸? 나머지 삼분의 이는 팔기 싫다 이 말이죠. 팔기 싫다 이 말은 내려갔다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다. 그럼 내려갈 때마다 좀 줍줍해서 해볼 만한데 제가 볼 때는 어, 아닌 것 같습니다. 제외. 다는 일단 아닌다고 보십니다. 이때 우리 그 떴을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, 예. 일단 이만큼이라도 떴기 때문에 접근하긴 좀 그래요. 잘 실력 좋으신 분이에요. 자, 원익 머티리얼즈. 어, 이거는 오늘 좀 튀었죠. 제가 들고 있는 건데, 어, 외인이 오늘 좀 많이 들어왔고 기관 좀 들어오고요. 수급이 이제 시작되나 하고 이제 느낌이 오는 거죠. 매수해도는 될 것 같은데 요걸 지켜냈는데 일단 백이십일 선을 지켜줬으니까 이제 좀 이거 빠지면 어떻게 돼요? 바로 손절해야지 뭐. 매수했는데. 그러다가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면 이때 다시 매수하는 거죠. 자, 백이십일 선이 지지냐 저항이냐. 저처럼 아예 이렇게 잘 이렇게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평균 단가가 여기면 어, 내릴 때 좀 사고 뭐 또 오르면 또 한 개 팔고 이러면 되는데. 자, 다음 에이피 시스템 가겠습니다. 에이피 시스템이 어, 장비사업, 장비사업 에이피에스, 에이에스피 홀딩스에서 빠져나온 회사인데 재무 좋습니다. 일단. 음. 오. 외인이 두 번 들어왔고 연기금이 얼마 전에 좀 들어왔고 이게 수급은 좋다고 봐야지 일단. 음. 이런 거 들어가 볼 만합니다. 살려두겠습니다. 이거는 어, 볼 것도 없습니다. 삭제. 아이에스씨 수급 좋죠. 어, 이게 애매합니다. 삭제하기도 좀 그렇고 수급은 너무 좋고 이런 상황이 돼서 제가 볼 때는 매수는 해야 될 시기로 보시고, 이전 고점이 한 여기니까 이거 목표로 해서 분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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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근. 자, 디아이 어, 반도체 쪽 수급 좋네요. 좋아요. 외인 두 번 들어오고 기관 쭉쭉. 음, 분위기 좋, 역시 주가는 어, 더 간다. 최고점 찍었네요. 음, 음. 최고점 찍었는데 제가 들어가라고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. 설령 더 가더라도 일단 말씀드리기 어려워서. 자, 솔본. 어, 이게 솔본이 일종의 지주회사 격, 외인이 두 번 들어오고 두 번 들어왔는데 떨어졌어. 육십일 선을 지지를 못 받고 일단 내려온 상태. 삭제. 한국선재, 어, 외인 두 번 들어오고 요 앞에 띄엄띄엄 들어왔네요. 괜찮네요. 육십일 선 일단 지지받고, 요것은 요게 좀 깨지면 어, 바로 손절입니다. 그러나 느낌이 좋은데 이 퍼센트 알오이도 괜찮고 기업 실적도 괜찮고 요거 한번 접근해 볼 만한 걸로 일단 놔두는 걸로. 한세엔케이, 어, 이 의류 쪽인데요. 외인이 일단 두 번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어, 재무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재무는 일단 안 좋아요. 알고 계시고, 어, 이게 한번 올라오고 한번 빠지고 빠진 날에 매수해서 이게 올라간다 이렇게 봐줘야 되는데, 일단 이십일 선 깨지고 육십일 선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. 애매하다. 애매합니다. 그냥 관종에서 한번 느껴볼 만하고 제가 권해 볼 만한 건 아니고요. 관종에 넣어볼 만한, 그러면서 삭제. <laughs> 관종 너무 많잖아요, 종목이. 엠에스씨. 아, 이런 거 좋죠. 아까 그것도 이제 육십일 선 뭐 이렇게 이십일 선 빠졌는데 이렇게 올라와 주면 요거는 또 매수해 볼 만하죠. 요거 지금 외국인 매수 이렇게 들어와 있고 이런 건 살려놔야죠. 살려두겠습니다. 재무도 좋고. 음. 자, 금강공업. 금강공업, 어, 건설자재 쪽인데 이게 쭉 내려가.
한번 튀어준다. 여기도 외인 들어왔고 여기도 외인 들어왔는데 이거는 요, 요 지지냐를 잘 보면서 매수를 접근해 볼 만하다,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자, 인지 디스플레이, 어, 이거 매수입니다. 이거 오늘 아, 걸어놨는데 이게 매수가 안 됐더라고. 일단 간 한번 저 정찰병 한번 띄웠는데 요 매수입니다. 제가 볼 때는. 자, 오르비텍 요것도 저는 매수라고 보고요. 이것도 오늘 매수 안 됐는가 확인해 봐야 되는데, 어, 일단 그렇고, 케이티아이에스 <clears throat> 이것은 애매합니다. 삭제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엠피대산 외식 프랜차이즈 쪽인데, 아, 수급 뭐 별로네. 아, 참 이게 여기서부터는 어떤 종목들이냐면 어, 육, 칠 영업 일상 쭉 빠진 거, 쭉 빠진 거 중에서 다 튀는 놈들 제가 잡아보려고 넣어놨던 거고요. 일단 요거 삭제. 여기서는 쉽게 삭제입니다. 어, 수급이 들어와서 얘가 좀 괜찮아 보이네요. 일단 왜 백이십일 선 일단 지켜지고 이백사십일 선 여기 있으니까 요건 살려놓고, 일단 어, 재무는 좋습니다. 요거 진 매트릭스. 자, 그 다음에 요것은 또 빠질 것 같아 느낌이. 그래서 얘는 아닌 것 같고요. 다시 진 매트릭스 다시 한번 보고, 아, 그렇죠. 좀 더 빠질 것 같아서 일단 삭제. 진 매트릭스도 사실 잘 모르죠. 여기서 뭐 또 이거 빠지면 이제 막 헤맬 것 같은데. 자, 대한과학, 어, 이것도 또 빠질 것 같습니다. 일단. 자, 이것도 제외. 이건 제가 그냥 보려고, 어차피 저, 어차피 저 보는 거 같이 보시는 거죠. 자, 시리즈가 요것도 제가 이렇게 검색식에 떴는데, 어, 요것은 요 백이십일 선 지켜지느냐, 그렇게 해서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재무 좋습니다. 실적 좋고 일단. 자, 그 다음에 에이디엠 코리아. 에이디엠 코리아는 별로입니다. 일단 수급은 별론데 여기서 좀 더 빠질 것 같은데, 요, 요거가 이전 저점이니까 요거 고려해 보면서 올라오는 거 잡자, 뭐 그 정도로 느끼시고요. 어, 수급 안 좋아서 빼십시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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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자, 미스터 블루. 요거 쭉, 쭉 계속 빠집니다. 아, 쭉 계속 빠져요. 이렇게. 뭐 하나, 둘, 뭐 쓰리, 쓰리 바닥이야.
요거 좀 지켜지는 걸로 보고 이제 속도 좀 줄여서 이제 올라오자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, 아, 미스터 블루 됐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자, 삭제. 언제 올라가겠죠. 올라가게 올라가겠지. 자, 이렇게 빼고, 자, 다시 추려 보니까 그래도 꽤, 남, 꽤 남았네요. 자, 위에서부터 한번 다시 또 차트만 쭉 보면서 어, 롯데제과 어, 일단 살려두고요. 미래에셋벤처 살려두고, 신세계 엔씨가 아이티 쪽이긴 한데 이건 빼겠습니다. 자, 뉴트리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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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지 보면서 어, 빠지면 어떻게 하고, 갔다 올라오면 어떻게 하고, 요렇게 잘 계획을 세워서 접근해 볼 만하고요. 어, 아이 빼자. 놔둬야 되나? 아, 이 판단이 좀 애매합니다. 이거 딱 여기 있으니까. 자, 일단 한번 걸을 때 일단 놔두고, 풍산홀딩스가 아, 여기 있었으면 좋은데 이게 쭉 올라와 있어가지고 어, 꼼지락 꼼지락 이게 어, 육십일선 일단 빼겠습니다. 어, 많은데. 바디텍메드 요거는 수급이 좋아요. 요거는 놔두겠습니다. 요런 거 좋아하죠. 제가 아주 좋아하는 거지. 축축축. 자, 원익 머티리얼즈 요거는 지금 이, 이거를 봐서는 이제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놔두겠습니다. 일단. 자, 에이피시스템 어, 요거 시작 좋습니다. 아이에스씨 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데, 아, 이 단기로 살짝 먹고 빠지고 뭐 그렇게 한번 보는 걸로 일단 살려고. 한국선재 요거 좋습니다. 일단 어, 엠에스씨 수급 좋죠. 보시다시피 쭉 들어왔고, 그런 그리고 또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육십일선 여기 지지되니까 괜찮았습니다. 일단. 자, 금강공업 수급 좋고요. 그 다음에 애매한 상태죠. 여기서 일단 그래도 밑에 지지 보고 접근해 볼 만하다. 어, 잠깐만 좀 떠 있어서 일단 뺍시다. 그래 그래 많은데 뭐. 자, 인지 디스플레이 어, 얘가 지금 일단 이백사십 무너지고 내려갔는데, 어, 올라오기를 제가, 제가 볼 때 올라온다고 보고, 어, 접근해 볼 만한데 수급 좀 보면서 조심스럽게 일단 남겨둡시다. 요거 인지 디스플레이 조심스럽게 남겨두자. 오르비텍 어, 애매하죠. 예, 삭제하겠습니다. 언제 올라올지.
자, 진매트릭스 요거 일단 지지 받았다고 보고 조금 더 보다가 하루 이틀 좀 보다가 무너지면 그냥 버리는 거죠. 자, 시리즈 요것은 여기 사이가 좀 떠 있으니까 또 뭐 시도해 볼 만 하고요. 음, 수급 없어서 에이 빼자. 자, 다시 또 추리다 보니까 여섯 개네요. 이제 여섯, 어, 이 여섯 개, 아홉 개, 열한 개 남았네요. 열한 개 중에 이제 다시 한번 더 골라봅시다. 롯데제과 갈 수 있을까? 오히려 이 미래에셋벤처도 갈 것 같고, 뉴트리 놔두고, 뭐 하나 좀 흠잡아서 빼야 되는데, 어, 요는 바디텍메드 요거 뺍시다. 자, 원익 머티리얼즈, 어, 더 갈 것 같아요. 일단 얘 살려두고, 에이피 시스템 요것도 갈 것 같습니다. 지금 안 가도 나중에 갑니다. 얘는 아이에스씨 음, 바로 빠지. 오늘 너무 많이 올랐어. 그래서 기분이 좀 나쁜 거지. 괜찮은데, 씨. 일단 좀 살려둡시다. 뭐 제가 뽑아놨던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재무는 좋은 걸로. 자, 그 다음에 한국선재 이거 괜찮습니다. 어, 이게 몇십, 이십일 선, 육십일 선 정보를 좀 알면 좋겠는데, 어, 일단 철강 선재류 쪽이니까 뺍시다. 제가 저쪽 안 좋아하니까. 자, 엠에스씨 어, 일단 올라왔어요. 일단 올라왔고 이제 정배열 상태. 자, 가자. 인지 디스플레이 이거 매수해야 되고, 진매트릭스 천천히 좀 모아보자. 다시 한번 또 훑어보는 걸로. 뉴트리가 좀 흘러낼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어서 지켜지기를 바랍시다. 그리고 미래에셋벤처, 롯데제과 요거 두 개가 좀 애매한데요. 오히려 이 세 개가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나머지가 좀 괜찮아 보이겠네. 자, 요거를 내일 간종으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서.